제자들이 이 이야기가 다 이제 지나간 다음에, 사건이 지나간 다음에 조용히 예수님께 왔습니다. 아, 예수님, 우리는 어찌해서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 창피를 당하고, 그다음에 내가 이거 예수님의 제자 맞나? 이런 어떤 실패로 인한 어떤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운 선언합니다. 이십구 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믿음과 기도의 상관관계를 주님께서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기도 안 했을까요? 했습니다. 여기서 기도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제자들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기도를. 옛날에 귀신 쫓아낸 경험들이 있으니까 아, 그때 했으니까 뭐 이번에도 하지 않겠나 뭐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는 그때그때 믿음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거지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한 번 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어질 때는 계속 이루어지지만 그 기도가 그냥 뭐 옛날에 했으니까 또 되지, 되지 않겠나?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그거예요. 옛날에 내가 그런 일을 했는데 뭐 이번에 또 하면 안 되겠나? 그러다 실패하는 적이 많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은혜가 필요하고 매일매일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이들은 기도를 단순한 어떤 능력이 벌어지는 종교적인 어떤 도구 비슷한 걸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믿음과 연결될 때 그 역사가 일어나지, 믿지 않을 때는 기도는 아무런 효용이라든지 그게 없는 겁니다. 기도 자체를 믿지 마시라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기도하면서 어떤 역사가 안 나타나는 게 뭐냐면 미, 기도 자체를 의지해, 기도 자체를 의지하지 마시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그게 이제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방법으로 기도를 하는 거지 기도 자체에 뭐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방 종교의 기도가 아닙니다. 이방 종교는 계속해서 기도만 합니다. 기도, 우리 새벽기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네팔에 갔더니 하루 종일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는데 막 몸이 상할 정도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 힌두교도들 뭐 이런 사람들 보니까 야, 우리 기도는 이건 뭐 그 열정에 대한 아무것도 아니다. 이방 종교는 자기 열심, 그 다음에 기도 많이 하면 무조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기도 많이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믿음으로 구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인격적인 관계에서 완전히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나가는 게 그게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일이 할 수 없다. 그 말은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그들의 기도를 수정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기도를 보완해주고 기도는 반드시 믿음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도 의심하면 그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믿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부딪혀보면은 믿음이 작아요. 많은 경우에. 그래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더 큰 믿음을 주십시오. 실질적인 믿음을 주십시오. 오늘 여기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 현장에서 이 문제를 갖고서 주님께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이런 기도가 일어날 때 우리 부족한 기도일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로로 삼아서 엄청난 능력이 흘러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 이게 기도입니다. 근데 믿음의 기도를 하려면 기도의 시간이 꽤 필요해요. 한 몇 분 해가지고 탁 생기지 않거든요. 계속 내 불신과 싸우는 겁니다. 기도의 많은 분량이 그냥 던져놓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십 분 갖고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한 그 불신하고 계속 싸우면서 성령께서 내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고 믿음이 나한테 온전하게 탁 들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그래서 뭐 환경이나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딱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 나가면서 또 현실에 들어가면 또 이제 믿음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게 밀고 당기는 일이 계속 벌어집니다. 그게 어떤 사람들은 한 달일 수도 있고 일 년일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어려운 문제를 딱 놓고 할 때 이 싸움 치열합니다. 근데 이제 마음속에 딱 확신할 때는 그거는 확실히 주님께서 능력으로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케도 하시고 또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뭡니까? 정말 하나님이 못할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머리는 아닌데 믿음이 안 생기는 거죠. 하나님 전능하시다 온 우주 만든 분이 뭘 못하겠어? 그래, 그거 우리 머리 지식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작은 문제 하나에도 그걸 적용 못하고 있다고요. 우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매라고 매주 외우지만, 신앙 고백을 하지만 정말 전능한 걸 믿냐? 이 문제에 있어서 이 문제입니다. 그걸 안 믿는다면 그거는 그걸 적용하지 못한다면 이 문제에 믿음이 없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 여러분 믿음의 분량이 얼만큼인지 생각하시고 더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 문제에 그 믿음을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셔서 믿음이 더욱더 축적되어지고 자라가는 그런 기회로, 간증으로 이렇게 여러분의 문제가 그렇게 쓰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음 주십시오.